살려주세요. 나는 아직 우리 엄마와 살고파요. 되고뿐만 아니라 꿈도 가득 있어요. 돌아가줘요. 나는 아직 우리 엄마와 살고파요. 짓궂은 저 녀석들도 혼내줬어요. 아주 아주 어릴 적에 내가 살던 아파트에는 오, 무시무시 곰 살던 것 같아. 너무너무 무서워서 집에 가서 말을 했는데 우리 엄마 아빠 내 말 듣질 않네. 살려야겠어. 우리 집을 들어 올리자. 싸워야겠어. 친구들을 모두 부르자. 모두 모였어. 엄마 아빠 위해 나가자. 아, 살려주세요. 나는 아직 우리 엄마와 살고파요. 배고픔만 하나 꿈도 가득 있어요. 돌아가줘요. 나는 아직 우리 아빠와 살고파요. 짓궂은 저 녀석들도 혼내줬어요. 게릴라 공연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우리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